우리들을 사랑한
쉬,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요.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려요. 친구들, 우리 함께 찬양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약속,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사랑, 눈먼 자 고치시고 눌린 자 자유롭게 구원의 약속 사랑으로 지키셨네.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의 이야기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 마음 모아 예배드려요. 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을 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두 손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사순절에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더 많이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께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다 같이 고고! 예수님께서 아픈 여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정말요.
아야, 아야. 흥흥흥.
오랫동안 몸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이 여자는 병이 낫기 위해 애썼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아픈 여자는 몹시 슬펐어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야, 아야, 몸이 너무 아파요. 오랫동안 몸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괴롭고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몸이 아픈 여자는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생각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많이 고쳐주셨대. 예수님을 만나면 내 병도 나을 거야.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 몸이 아픈 여자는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갔어요. 웅성웅성 예수님의 옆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살금살금 여자는 사람들이 모르게 다가갔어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수 있을 거야. 조심조심 여자는 손을 내밀어서 살짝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자의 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와, 이제 안 아파. 건강해졌어. 여자는 기뻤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누가 만졌는지 알 수 없어요. 조심조심 병이 나은 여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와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만졌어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단다. 이제 평안히 가거라. 여자는 정말 기뻤어요. 아팠던 여자는 병이 나을 거란 믿음으로 예수님께 왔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여자를 고쳐주셨어요. 아픈 여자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았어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동안 우리를 구원하시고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기도해요. 아멘.
우리 함께 따라해 보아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랫동안 몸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그 여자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나을 거란 믿음이 있었어요. 여자는 예수님께 나아가 옷자락을 만졌어요. 그러자 여자의 병이 깨끗이 낫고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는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며 몸과 마음이 쑥쑥쑥 자라나기를 축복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좋으신 하나님, 사랑해요. 몸이 아픈 여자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예수님께서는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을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흥흥흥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슝슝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콩콩 예수님 콩콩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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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예수 따라 걸어가요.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흐앙흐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한 주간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